사도 바울은 아담과 그리스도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여 땅을 다스리라. 그래서 모든 이 땅에 생명의 왕으로 어, 아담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통치권을 다 준 거죠. 경영권. 그래서 아담이 모든 일들을 다 어, 마음껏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타락함으로 인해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인해서 에덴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인류는 죄악 속에서 쭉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 죄악 속에 살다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완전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마다 그 아담에게 주셨던 생명이 죄로 인해서 상실되었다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은혜를 주셨는데, 그 모든 것 가운데 생명의 왕이신 예수님 그리스도 때문에 이루어진 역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아담을 통해서 생명의 왕이신 모습을 보이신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면서 나타난 하나님과의 화목한 은혜를 하나님이 누리기 위해서 생명의 왕을 세워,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동산에 함께 거닐면서 생명의 왕이신 아담을 통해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했는데, 그 생명의 왕 아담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서 함께 거하는 하나님과의 화목함의 은혜에서 그 하나님 말씀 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화목함이 깨지고, 그리고 생명의 왕이 아니라 이제는 죄의 종이 되어서 에덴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왕에서 그 왕권의, 나라의 왕권을 빼앗기고, 그 나라의 왕권을 빼앗기자 다른 나라에서는 종이 돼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에덴에서는 하나님이 아담을 생명의 왕으로 세우셨지만 그가 죄로 인해서 그 생명에 대한 가치를 이제 상실하고, 그리고 이 육신적인 혼에 대한 가치의 생명만 가지고 쫓겨나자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그 죄악으로 다스려가는 그 마귀의 권세 앞에 왕에서 종으로 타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일종의 그 나라에서 쫓겨나서 포로가 되고 종이 돼버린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서 죄의 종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죄가 무엇이냐를 기준을 정하고 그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율법으로 정하여서 하나님이 화목하려고 애를 쓰셨지만 화목할 수 있는 것이 이제 한계에 부딪히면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하시고 생명의 왕으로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생명의 왕으로 오신 것은 사람의 생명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왕으로 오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 나라를 어, 만드셨는데, 이제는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왕이 회복돼서 그 모든 타락한 어, 왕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옴으로 인해서 모든 그 어, 새로운 나라의 왕권과 또 왕권의 그 권세를 회복한 사람들로 예수님 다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었는데 타락해서 죄의 종이 되었다가 이젠 죄의 종에서 예수님이라는 큰 그 생명의 왕으로 이 땅에 그 죄의 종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든 그리스도라는 그 큰 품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고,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죄로부터 벗어나서 다시 그 생명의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게 만든 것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덴에서 하나님의 그 에덴을 만들었다가 쫓겨나서 죄의 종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의 그 마음 품으로 만드시고 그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전부 예수님의 생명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 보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내가 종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 안에 들어오면서 왕이 된 것이 구원이란 역사죠. 그래서 너희, 너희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의 백성이라 이렇게 베드로는 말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죄의 종으로부터 벗어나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들어왔는데 자기를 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던 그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갖고 그리고 하나님의 왕권을 회복해내는 은혜가 내 안에서 생명의 왕 그리스도 때문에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냐면 어, 이 그 예수님의 그 족보를 보더라도 이게 얼마나 큰 은혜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일 장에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쫙, 근데 아브라함이 아담의 그 하나님 역사 속에서 죄악 속에 있다가 다시 들어왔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있다가 가나안 땅으로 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 왕으로부터 모든 왕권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 나사렛에서 타락한 어, 그 몰락한 왕, 왕의 족속 요셉의 역사 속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모든 이 인류의 그 하나님의 왕권이 확 회복되면서 그 요셉으로 말미암은 아브라함, 아, 마리아와의 삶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셔서 왕의 완전한 왕권이 회복되니까 그 몰락한 왕권이 그 예수님 안에서는 다 회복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이 그 아담 때문에 죄 벗어나서 죄의 종이 되었다가 예수님의 그 나라에 들어온 사람들마다 종으로부터 이제는 내가 그 나라의 종이 되겠습니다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니까 그 들어와서 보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왕의 자녀, 하나님의 왕권의 권세를 가진 은혜의 역사로 회복시켜 주신 것이 구원의 역사고, 그 회복의 아름다운 역사가 무엇이냐면 생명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을 그냥 권세를 내가 회복했구나라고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왕의 모든 권능을 다 누릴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권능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이 생명 안에서 왕노를 했다는 거죠. 아담 한 사람을 이 땅에 놨는데 그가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다가 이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안으로 들어왔더니 모든 사람이 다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율법을 어겨서 다 죄가 왔지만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마다 다 의롭게 되었다는 것이 생명의 왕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고, 그것을 무엇이나 말하냐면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구원받은 것을 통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구원받은 것을 통해서 십구 절에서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바울은 이 로마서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의인이 없는데 하나도 없다 말했는데 <clears throat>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됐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의인의 삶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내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분이 완전하신, 완전하신 의인으로 생명의 왕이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마다 전부 다 율법을 완전히 이룬 사람이 되어서 의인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의인의 삶을 살게 된 것을 마음껏 누리고 이제는 죄로부터 자유함에 되었다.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죄가 나를 엄습하지 못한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게 되었다는 강력한 선포의 능력을 갖는 의인이 되는 것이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 그 에덴에서는 에덴에서는 어, 거기는 다 하나님의 그 나라였죠. 근데 그, 거기는 율법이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거기는 그 선과 악을 구분, 구분하는 그 힘이 사람에게 있는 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선과 악을 구분하는 기준을 내어 쫓은 게 죄고 죄의 종이 되어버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과 악은 딱 기준이 됐는데 마귀는 선과 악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유혹하는 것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 사람마다 생각마다 선과 악의 기준이 다 달라지는 게 마귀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그 구원의 역사 안에서 그 죄가 무엇이냐면 선과 악을 구분하는 것. 이게 죄인데 죄가 어떻게 나타났나요? 선악과를 딱 따먹으니까 하나님 같이 됐나요? 마귀가 얘기하는 것처럼? 아니요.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쫓겨났는데 왜 쫓겨났냐 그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겨난 죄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과 하와가 그늘 밑에 있었고 벌거벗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늘이 없는 나라였어요. 벌거벗었지만 짐승이나 사람이나 다 벌거벗었지만 그런 것을 통해서 내가 벌거벗었다고 느끼지 않는 거예요. 짐승들이 벌거벗었다고 느끼나요? 동물들이나 어떤 곤충이나 누구도 벌거벗었다고 아무도 느끼지 않아요. 사람이 벌거벗었다고 느끼니까 강아지들한테 옷도 입히고 그런 거지, 그들 자신들에게는 벌거벗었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짐승들에게도. 근데 사람에게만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누가 자, 얘기했냐면 아담과 하와가 얘기한 거예요. 그늘이 없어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리고 이제 그 나라는 그림자가 없는 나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에덴에서 그늘 아래 숨었다. 그리고 벌거벗어 숨었나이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 누가 너에게 벌거벗은 것을 얘기해 줬니? 아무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벌거벗었다는 것을 스스로 여호와 하나님께 말씀하고, 내가 벌거벗어 이제 숨었습니다. 부끄러워서. 누가 부끄럽다고 얘기한 사람이 있나요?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판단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서. 왜? 벗은 것도 자기가 판단한 것이고 그늘도 자기가 판단한 것이고, 하나님은 벗은 것에 대해서 그늘에 대해서 아무런 것도 말씀하지 않았거든요. 거기는.
근데 그것을 판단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럼 여기서는 판단, 선에 대한 판단만 해야 되는데 악에 대한 것, 부끄러운 것, 그늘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 없으니까 너는 선과 악의 판단을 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으로 나가라. 이것이 아담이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난 것이고, 쫓겨난 동시에 선과 악의 기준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고 유혹자로 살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마귀인데 마귀의 종이 돼버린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의 나라의 마음의 나라를 주셔서 그 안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이제는 우리가 의인이 됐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의 감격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성이 다 없어지면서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생각하고 죄로부터 살던 모든 인생이 들어와서 죄가 없어지니까 자기 몸이 깨끗해져서 벗은 것에 대한 부끄러움이 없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어둠에 대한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에베소는 너희는 빛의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빛이 이제는 빛이 나를 비추면서 어둠이 나를 지배했지만 이 안에, 근데 빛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인해서 성령의 빛이 발하면서 이 숨겨진 벗, 어, 벗지 않아서 생긴 이 어, 입어서 생긴 이 어두움, 어? 그것을 주님이 다 없애버리시고, 그리고 벗은 것이나 입은 것이나 어떤 것도 판단되지 않는 하나님의 세마포 옷을, 예수 그리스도의 세마포 빛의 옷을 입혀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냐 아니냐, 뭐 어, 예쁘냐 안 예쁘냐, 뭐 말랐느냐 좀 어, 어, 쪘느냐, 뭐 작으냐 크냐, 이런 외형적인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다 없어지고 전부 빛의 자녀가 돼서 모두 다 어두움이 없고 벗은 것이 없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세마포를 입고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살아가게 되는 나라가 구원받은 나라요, 성령으로 빛을 통해서 어두움에 완전히 벗어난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판단해도 이해할 수 없는 영생이 우리에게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생이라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어떻게 죄로부터 예수님 믿습니다 그랬다가 우리가 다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영생이라는 것이 성령으로 성령으로 생명이 된 사람들이 그것을 분명히 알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갔더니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예수님을 다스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시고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아담의 그 역사 속에서 그 율법이라는 그 선악을 알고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것 때문에 쫓겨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고 쫓겨나서 사람이 죄의 종로로 타였지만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자 그 안에 딱 들어가니까 생명나무 성령의 나무를 통해서 그 안에 들어온 사람들마다 성령의 생기가 들어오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영생의 비밀들을 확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을 받지 않으면 이 영생에 대한 비밀들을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삶에서 이제는 율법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의를 갖는 사람들마다, 믿음의 법을 갖는 사람들마다 믿음의 의가 생기고, 믿음의 의를 갖는 사람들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 하나님과 화목하는 그 본질이 무엇이냐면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다라고 사도 바울은 어, 확증시켜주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 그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것 때문에 쫓겨나서 벗은 것이 부끄럽지 않도록 그 안에서 가죽옷을 지어주고 쫓아내서 이제는 그냥 인간이 갖는 판단 속에 막 사는데 그 기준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죄를 다스리고 막 오다가 이제는 예수님이 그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죄에 대한 것들을 다 정리하시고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그 예수님의 그 풍성하신 그 에덴 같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서 믿습니다 그랬더니 그 안에서는 생명나무와 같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을 주셔서 생명나무와 같이 이제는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그분이 진정한 생명의 왕이시고 그분이 오직 메시아시고 그리고 내가 그분 때문에 영생을 얻는 의인이 되었다는 것을 확증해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구원받은 것을 선언할 수 없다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이 내 입에서 팍 터져나와서 구원받은 감격으로 살다가 죽으면 육신의 모든 죄성이 떠나는 순간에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주님의 영생이 세마포로 있고 이제는 빛의 자녀로, 그리고 생명나무의 모든 근원을 먹고 영생하는 비밀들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이 구원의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비밀의 역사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생에 대한 가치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들은 이제는 과거의 모든 어떤 것에 매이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으면 그 예수님의 생명이신 성령과 더불어서 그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며 하나님의 내가 자녀의 권세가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자녀의 권능을 행할 수 있는 은혜가 마귀를 이기는 역사로 이 땅에 하나님의 권세와 그리고 죄로부터 자유롭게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오늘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깨달아서 구원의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내는 감사하는 삶이 우리 안에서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난에도 부에도 건강에도 약함에도 다 있었지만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나는 자족한다, 만족한다. 왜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신 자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 능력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으로 예수 이름으로 선언할 때마다 마귀가 떠나고 귀신이 떠나고 방언을 하나님의 나라의 기도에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모든 것을 어떤 것을 마셔도 상관이 없으며 병든 자의 손을 나으리라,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신 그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서 풍성하게 맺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서 성령의 큰 생명의 완전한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의 권능을, 권세로부터 권능을 행하고 구원과 감사의 삶이 오늘도 풍성히 넘쳐나서 주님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그리고 주님의 세마포를 입어서 누구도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만 돌려내는 하나님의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음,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에덴에는 율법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먹어서 율법이 죄의 기준이 되고, 그리고 생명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빼앗겨 이제는 죄의 종으로 있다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고백을 통해서 이제는 선하게 알게 하는 그 모든 기준을 다 뒤로하고 율법을 뒤로하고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을 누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때문이며, 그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하신 예수님과 우리 삶에서 능력을 주시고 감사한 조건들이 넘치게 하는 성령의 은혜인 것을 날마다 감격해내는 능력의 성도, 성령과 동행하는 성도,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